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자, 일요일 오전부터 지금 영상 찍게 되는데, 자, 어, 리스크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영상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자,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선택을 하십시오. 자, 오늘만큼은 오늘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자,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공평하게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리스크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 되죠? 기본적인 조건이 어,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제당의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코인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 어, 매스컴 있죠. 막 해외 거래소네 뭐네 뭐네. 자, 이런 거 하면 이렇게 개미들이 또다시 거기 또 속아서 올라타. 학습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자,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나. 자, 이후에 삼에서 길게는 오 년까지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답이 안 나온다. 상폐 결정을 딱 때려버리는 게 이 알트들의 최악의 단점이에요, 여러분들. 어, 너무나 쉬운 결정이 나와. 그 뜻이 뭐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은 빨리 나가면 나갈수록 여러분들이 이득이라는 거야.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자, 마지막 방법입니다. 자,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여기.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머리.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어, 마음 같아서야 당연히 더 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판매할 거야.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이게. 어, 이 생각만 버려도 여러분들 괜찮아요. 자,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아. 어깨 부근. 그러려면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내야겠죠. 그러면서 오차 범위를 정확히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리스크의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기본이 돼야 된다니까요. 자, 오늘 영상 찍은 이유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시동 걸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래야지 개미들이 올라타기 시작한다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이 또 있어야지 화력이 붙는다고. 근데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 자료까지. 여러분들 리스크가 이렇게 된 게 단순한 사고가 아닐 거라는 생각을 여러분들 지금부터 좀 하셔야 돼요. 자, 중요한 거 일정 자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제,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좀 대응 진짜 잘 하셔야 되는데 어, 헷갈리지 마세요. 제 영상에 다 필요 없고 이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는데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리스크 어깨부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거야. 그냥 공유. 어, 말 그대로 그냥 무료 나눔해 드릴 거야. 다. 다만 제가 걱정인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 어떤 종목을 뭐 한 만 원 정도 매도 한번 해보세요라고 필터링 없이 그냥 말했더니 유튜브 측에서 그 채널에 제재가 들어왔죠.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자, 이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자, 근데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어, 나 너무 간절한 상황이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세요. 자, 간절하신 분들은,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자, 대신에 조건, 리스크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일절 배제. 어, 왜냐면은 이분들 일정이 여러분들 진짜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든 한 분 한 분 안 빼먹고 자 답변을 해드리려고 최선의 노력은 다 할 거예요. 어, 최선의 노력은 다 할 건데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니에요, 저. 자, 아래 번호로 리스크니까 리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어, 뭐 다 적을 필요도 없어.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는 순간에 보고 나셔서 바로 눈치 보지 마시고 아래 번호 리라고 보내주시면 저는 여러분한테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어요. 자, 이거 보내드리면 그대로 매도 예약부터 하세요. 매도 예약. 아시겠죠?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꺾을 거기 때문에 매도 예약을 하지 않고 눈으로 직접 거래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 이십사 시간 동안 눈 뜨고 있을 것도 아니고 행여나 눈 뜨고 있다 치더라도 이걸 여러분들이 컨트롤 못 한다니까요. 어. 자, 정수리 돼요? 안 돼요? 안 돼. 여러분들 정수리 안 돼요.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이 밑에서 살짝 반등 왔는데 그냥 손절 치지 마. 손절 왜 쳐, 여러분들? 리스크 손절 안 쳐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 구간은요, 어, 무조건 지나쳐야만 되는, 어, 뚫고만 가야 되는 그 관통 구간의 딱 중심부에 제가 매도 타점을 걸어놨거든요. 계산이. 관통 구간이에요. 뚫고 지나가야 된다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금액대 있죠. 자, 말을 너무 답답한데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이 금액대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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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은 오, 생각보다 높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야. 그래서 손절 치지 말라고요. 손절 치지 마세요. 저희 구독자님들. 자, 잘 보세요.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들었는데도 아예 다 귀찮아 아무것도 안 할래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자, 이런 분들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제 영상 봤을 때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매도 예약 여러분들. 자, 오늘 일요일 오전입니다. 날짜 잘 기억하세요. 자, 매도 예약 어려운 거 아니고 여러분들 돈 드는 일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은 저 정수리에다가 말도 안 되는 금액 거르는 게 매도 예약입니다. 자, 이럴 때 정확한 타점이 발생될 때 쓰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인 거고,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우연 아닐 거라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전 여러분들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방법까지 다 마련을 해드렸어요. 맞나요, 여러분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 못 외우겠어라고 하신 분들 있지. 어, 저도 번호 잘 못 외우거든요. 자, 이런 분들은 영상 밑에 지금 보시면은 더보기 눌러보실래요? 더보기. 어, 지금 한번 눌러보세요. 더보기 누르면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를 제가 넣어 놓을게요. 어, 그거 클릭하면은 한 일, 이 초 있다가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 그대로 보내면 돼요, 여러분들. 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제 환경 안에서 다 해드린 것 같아요. 맞죠? 그리고 어, 제가 말씀드린 정확히 어깨 부근에 매도 예약을 하신 분들이 이번에 리스크에서 무조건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 무조건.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일단 한숨은 돌리시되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일부러 고른 건 아니겠지만 최소한 여러분들이 어, 코인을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어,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해야지 손해를 안 보는지 제가 하는 방식 그대로 진짜 쉽거든요, 이거. 어, 이 기준만 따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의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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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